나랑 견과류 먹을 사람 콩 한 쪽도 나눠 먹는데 우리 견과류 좀 나눠 먹을까요? 뜬금없지만 배가 고픕니다. 이게 먹어도 먹어도 배가 고프지. 미치겠네 진짜. 뭘 먹지? 아, 견과류를 하나 먹어야겠다. 빰빠밤 빠바바밤. 지금 시간이 12시거든요. 그냥 한 견과류 하나만 먹고 잘게요. 오늘 비가 와가지고 날씨가 가을에서 겨울 넘어가는 것처럼 춥더라고요. 하루에 하나씩 먹는 저의 일용할 견과류입니다. 배고프니까 다 맛있네. 아. 이게 180칼로리예요. 유통기한은 2023년 12월 18일까지. 본 제품은 땅콩, 잣, 우유, 대두, 밀, 토마토, 게, 새우, 계란, 닭고기, 쇠고기, 아황산류를 사용한 제품과 동일한 제조 시설에서 생산하였습니다. 볶음 아몬드 35%, 아몬드는 미국 100%인가 봐요. 미국산. 이게 진짜 오영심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. 이번 주 나오나 이제? 진짜 작년 찍을 때 진짜 투어하느라 잠 못 자고 드라마 같이 하느라 잠 못 자고 그때 세 개를 한꺼번에 했거든요. 드라마, 투어, 데니쇼. 그땐 진짜 하루에 많이 자면 4시간이었던 것 같아. 진짜 거의 막철 갔을 때는 이틀 반 밤을 새는 스케줄이었거든요. 그래서 진짜 야, 사람이 어디까지 뭐 안 자고 버틸 수 있나 해보자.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해보자. 이틀 안 자고 여기 금호 쪽에서 해 뜨는 걸 보는데 거의 좀비 수준이었어요 진짜. 이것만 넘기면 끝난다, 이것만 넘기면 끝난다 막 그 생각했거든요. 경태 얼굴에 조명 좀 제일 센 것 좀 부탁드릴게요. 정말 이틀 반을 안 자니까 사람 얼굴이 좀비가 됐었어요.
스태프분들과 고생하면서 찍은 드라마가 이렇게 이제 나오니까 너무 감사하고 또 많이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다 먹었어. 그래도 배가 고파. 미쳤나봐 진짜. 요즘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. 마지막! 부스러기 2개. 마지막! 부스러기 1개. 이건 다 먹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루에 하나씩 드시면 좋습니다. 아, 마지막. 그리고 그거 하나 더 먹어야지. 이건 뭐라고 했더라 이거? 도라지즙이라고 했나? 도라지즙인 것 같아요. 어머니 거 사러 갔다가 제가 기침을 하니까 이거를 선물로 갑자기 서프라이즈로 주는 거죠. 기침을 하지 말라고. 따뜻한 사랑 잘 마시겠습니다. My friend. 이것만 먹고 잡니다 오늘. 아, 배고프니까 이것도 맛있어 그냥. 미쳤네 이동해 진짜. 라면 끓이기 전에 그냥 빨리 씻어야겠다. 갑니다. Good night.